고영자님 코처럼. 안녕하세요. 저는 창원에 살고 있는 프리랜서입니다. 이리저리 알아보다가 여기가 제일 코 모양도 그렇고 원장님 스타일도 그렇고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서 여기 선택하게 됐어요. 학생 때부터 고민도 많이 했고 코가 너무 작고 콧대도 낮은 편이어가지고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선택하게 됐어요. 조금 자연스럽게 화려하게 하고 싶은데 너무 티나게 될까 봐 그게 조금 걱정되긴 해요. 약간 고영전, 고영자님 코처럼 되고 싶어요. 코 하면은 눈이랑 얼굴 조화가 잘 맞을 것 같다고 지금 주변에서도 기대 많이 하고 있어요.
혹시 남자친구분 계신가요?
네, 있어요.
남친구는 어떤 반응을?
하지 말라고 계속 말렸는데 제가 계속 하겠다고 해서 제 선택에 따라주기로 했어요.
남친구가 말리는 이유가 있을까요?
너무 지금 얼굴과 너무 다르게 변할까 봐 그걸 걱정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여러 군데 보긴 했는데 상담, 여기를 제일 처음에 상담받고 그냥 마음에 들어서 바로 수술 예약 잡았어요. 실장님이 말씀해 주시는 부분들도 제가 딱 생각했던 부분들이고 원장님도 제가 생각한 부분대로 해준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바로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. 어, 설레고 떨리고 좀 기대되고 무서워요.
화려하게 하고 싶다고 했죠?
네.
최대한 높게?
근데 너무, 네.
너무 과하지는 않게. 콧구멍이 너무 작아서 코를 높이면 이 콧구멍이 길어지면서 좁아질 거예요. 근데 너무 많이 높이면 너무 콘센트 콧구멍처럼 너무 조그매져서 그 정도까지는 하면 안 될 것 같고, 지금보다는 이 짧은 느낌이 조금 개선되게 이렇게 할게요.
음, 아, 네. 네. 네.
아, 맞아. 여기 안에 실 같은 게 많았죠?
네.
이걸 좀 제거하고, 아마 수술 직후에는 피부가 많이 얇아질 거예요. 이물질이 원래 얇은 피부인데 그 밑에 이물질이 많아서 그걸 제거하고 나면 피부가 약간 울퉁불퉁한 것도 조금 느껴지고 좀 얇은 느낌도 있을 텐데, 그거 이제 좀 시간 지나면서 회복되면 괜찮으실 거고, 정면에서 볼 때 비대칭은 많진 않은데 약간은 있어요.
네.
그래서 입, 입, 입술이 약간 이렇게 틀어져 있죠. 그래서 약 좌우 비대칭이 조금은 있기 때문에 코도 약간 비대칭은 있는데 심한 편은 아니에요.
네.
근데 있다는 거 정도만 알고만 계시고, 자, 디자인 좀 볼게요.
네.
앞에 보시고, 어, 알겠어요. 어, 궁금하신 건 없어요?
네, 없어요.
예쁘게 해보자. 그러면 준비해드릴게요.
네.
음.
설레고 떨려요.
별빛이 내린다.
너무 예쁘다. 마음에 들어요?
네.
실리콘은 우리 오 밀리미터짜리 썼고, 음, 기생맥 쓰고 귀연골도 같이 썼어요.
네.
그래서 코끝을 높게 했는데 약간 피부가 얇아져서 알로덤이라는 진피도 좀 대놓고 그렇게 해서, 어, 너무 비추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 모양은 현재 아직 아주 좋고 지금도 잘 회복되고 있어요.
음, 네.
근데 아직 다 나은 게 아니니까 한 한 달 정도는 좀 관리 잘 해주신다고 생각하세요.
네.
A few moments later.
주변에서 되게 잘 나왔다고 해줘서 만족하고 있어요. 좀 티나게 하고 싶었는데 너무 티나게 했었으면 부자연스러울 것 같았는데 딱 적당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코끝이 좀 이쁘게 올라간 것 같아서 만족하고, 그리고 콧구멍이 조금 짝짝이었었는데 그것도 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서 좋아요. 인위적이지 않게 잘 됐다고 많이들 하고, 말 안 하면은 그냥 제 코가 원래, 원래부터 예뻤다고 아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여기 서울에서 받고 왔다고 자랑 좀 했습니다. 어, 딱히 힘든 건 없었고 코에 손 막아놨었을 때가 좀 숨쉬기 불편했었는데 손 빼고 나서부터는 붓기도 엄청 잘 빠지고 네, 불편한 건 딱히 없었습니다. 처음에는 저보다 걱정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그냥 제 코 같다고 하고 있어요. 전에 코가 기억이 안 난다고.
더 예뻐졌다고는 안 해주세요?
예뻐졌다고도 늘 해주고 있어요.
본인 외모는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음, 칠 점?
만약 코성형 전이었으면 몇 점이었을까요?
사 점?
어, 삼 점이나 올라갔네요.
<laughs>
칠 점이라고 하셨는데 삼 점은 어디가 부족한 것 같아요?
음, 양심? 어, 일하면서 일단은 고객님들이 코 이쁘다는 얘기 엄청 많이 하시고, 어디서, 그래서 제가 수술했다고 하니까 어디서 했냐고도 많이 물어봐 주시고 그런 정도? 일단 원장님이 진짜 화려하게 좀 잘 뽑으시는 것 같고, 그렇다고 너무 인위적이지 않게 얼굴형에 맞게 상담도 잘 해주시고 그만큼 추후 관리도 잘 해주시고, 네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Got something so sweet.
Yeah, it's charming. Make me wanna see you more every day. Go down like a tree, night and morning. Maybe you're the one who I want to stay. So tell me if you feel this, baby. My mind is running crazy, 'cause no one has made me feel this way. You do everything perfectly.